네, 지금 여기 종묘에 왔습니다. 아, 종묘에서 제가 지금 들었던 설명 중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게
계시는 공간이다. 그렇게 생각하셔도 좋고 그렇게 올라오셔도 좋고 그냥 막 올라오셔도 좋은데 어쨌든 임금이 제를 지내러 오실 때 여기로 오신다 이렇게 생각하시고.
조선 역사 오백 년을 한 번의 걸음으로 다 겨-, 이렇게 좀 느껴볼 수 있다, 그런 점이었거든요. 여기 보시면은 태조부터 태조의 그 공실부터 해가지고 쭉 마지막까지 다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를 같이 여기를 한번 이렇게 쭉 걷는 게 조선 역사 오백 년을 걷는 거다라고 이렇게 김제동님께서 표현을 해주셨는데 그게 굉장히 의미가 있네요. 그래서 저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를 다 복원하면서 위치를 전부 다 맞춰놨는데요. 원래는 종묘가 훨씬 더 이제 큰 곳에 위치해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땅
안녕하세요.
나무들 마음껏 먹고 있습니다. 아, 그래서 여기 열어가지고 여기는 사람들이 잘 우왕, 창왕 이렇게 마지막으로 이렇게 내려가는데, 에, 근데 여기 전설이 하나 만들어 버렸어요. 네, 들어가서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거의 얼마나
오, 그러네.
지낼 때 씁니다. 그래서 당대청이라고 불렀고요. 근데 지금 여기는 전 제를 지내러 오실 때 여기로 오신다 이렇게 생각하시고, 지금 여기 제는 갑자기 공사 중인데요. 그래서 되게 이게 뭐, 뭘까요? 죽, 죽이겠다는 말입니다. <laughs> 홍군형을 내주. 그러니까 요거 요게 홍군형을 내주겠다. 그 홍.
를 점점 고등 때부터 하나, 둘, 셋, 넷. 자기 직성까지만 응. 응.
그 밤에 임금하고 제관들이 쭉 왔는데 여기 신.
아, 종묘에서 제가 지금 들었던 설명 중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게 조선 역사 오백 년을 한 번의 걸음으로 다 겨-, 이렇게 좀 느껴볼 수 있다, 그런 점이었거든요. 지금 여기, 여기 보시면은 태조부터, 태조의 그 공실부터 해가지고 쭉 마지막까지 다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를 같이 여기를 한번 이렇게 쭉 걷는 게 조선 역사 오백 년을 걷는 거다라고 이렇게 김제동님께서 표현을 해주셨는데 그게 굉장히 의미가 있네요. 그래서 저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서부터 저기까지 쭉 걷는 것 자체가 조선 역사 오백 년을 걷는 거라고 합니다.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, 어, 진짜 여기 너무, 어우, 너무 멋있고 거대하고 멋있어요, 진짜.
아주.